아버님,
예.
그때 정민이 여기서 시신 볼 때 정민이 양말 보셨어요?
예. 못 봤어요, 저는.
아, 왜 그것도 안 보셔?
저는 머리 보느라고.
신원 확인만 하고 바로 덮어요. 원래.
머리 상처를 계속 보느라고 발을 못 봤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신원 확인만 하고 바로 덮는다고요.
음.
거기서 내 아들이야. 자, 보세요. 여기서 갖고 온 거죠, 아버님.
예.
자, 하얀 양말이죠.
예.
자, 자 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됐죠? 네? 이런 건 됐고, 다. 정민이가 삼, 사 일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합니다. 저기. 진 이긴 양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까? 자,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진짜 깨끗하네요.
또 한번 해드려요.
됐어요, 이제.
저기서 비비는 거 봤죠?
예.
그리고 삼 일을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이렇게.
누가 서해안 뻘은요, 안 지워져. 근데 여기는 어떻게 됐든 여기는 귀도 한 번 안에 깊어가지고 입자가 커요. 삼 일을 왔다 갔다 했더니 도리에 다, 다 흘렸어요.
어.
자, 더 빠르죠? 더 빠르면요, 깨끗해요. 이게, 어떻게 이게 양말이 이렇게 새카맬 수가 있어요. 뻘은 들어갔다 나오면은 양말 버려야 돼요. 절대 안, 안, 오염이 안 지워져. 근데 여기는 또 틀려요. 서해안하고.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자, 봐요. 신고 갑니다, 또. 이 뻘을 지나간다, 걔들 말대로. 여, 여기 나오면 벗겨져. 벌써 뻘이 미끄러우니까 발을 뛰면은 벗겨져. 반 벗겨졌어, 지금. 벗겨졌죠?
네.
자, 아버님 저 죽으러 갑니다. 다 잘해요.
여기서도 죽으러 가는 사람이 누가 있어, 이 세상에. 여기까지 오면 살려고 하지. 그렇게 하고 죽는 사람은요, 땅을 못 디뎌요. 겁이 나갖고 밟아서 치느라고. 자, 양말 보여줄게요. 안 움직였어요. 여기서 여기 조금만 살짝 걸어도 양말이 이렇게 비켜지는데. 자, 뻘도 없죠. 살짝 뒤져서. 정민이가 저까지 들어와서 죽은 사람이 어떻게 뻘을 걸어다녀. 죽은 사람은 움직이지를 못하는데 뭐 뻘을 휘젓고 다녀요.
저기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좀 조심하세요.
아니, 뻘을 휘젓고 다녀도 뻘이 어딨어. 다시 한번 아버님. 내가 하얀 양말 갖고 왔는데. 아저씨, 그 뒤에 양말 좀 하나 주실래요? 하얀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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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지들이 말하는 십니다. 발 보세요. 자, 또 일부러 직접 제 발을 보세요. 양말 비켜졌어요? 양말 없어.
자, 정민이가 저까지 들어가서 양말 신고 하나님 생겼어요. 그래서 정민이가 다시 부패가 돼서 떠오릅니다. 삼 일, 사 일을. 자요. 삼 일을 왔다 갔다 했어요. 조루에. 자, 봐요, 아버님 거. 다시 한 번 더 할까요? 아까도 진흙 있었지, 잔뜩. 어디 있어? 여기서 왔다 갔다 한 애가 며칠을. 많을까. 그래서 정민이 아버님 제가 하는 물어볼게요. 정민이 아버님이 그때 봤을 때 얼굴이 깨끗하다고 하셨죠?
네.
정민이 아버님 그 전에 익사사고 보셨어요?
처음이죠.
근데 정민이 아버님 물고기가 막 해친 것 같고 우리 아들이 막 그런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덜 깨끗했다.
예. 그렇죠. 고통스러운 표정이 있을까봐, 아니면 입을 벌리고 있을까봐.
그렇지. 그렇게 이상해. 근데 그거를 갖다가 뭐 경찰에 오 일간 보관했다는 또.
예. 예. <laughs>
그러고 또 하나. 서빙고에서 아버님 저기 아버님이 정민이 보러 갔을 때 그때 이제 저 마네킹이다 시체다 했던 사람 있죠.
예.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많아요. 지금도 있어요.
음.
내가 그 사람들을 한번 여기 데려와 보고 싶어.
예.
그런데 왜 그러냐면 난 그때 아버님 행동을 봤어요.
예.
아버님이 정민이 시신을 확인하고 나서 이 밑에를 이렇게 돌았어. 기억나요?
아니, 기억 못하죠. 예.
아버님이 정민이 시 얼굴을 확인하고 다 돌았다, 그 밑에.
음.
이게 무슨 행동인지 모르시죠?
예.
동물원에 갇힌 사자하고 늑대가 절망스럽고 스트레스를 최고로 받아서 내가 나갈 데도 없고 죽고 싶어서 미치겠는데 아무것도 못할, 내가 절망감 속에서 가장 최고의 스트레스를 보였을 때 동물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음.
아버님 그때 펜스를, 펜스를 돌았어요.
음. 네.
영, 영상 찾아보면 나와요.
예.
그런데 그런 유족을 보고 진짜 젖도 모르는 것들이 뭐 아버지, 그러고 어머님이요. 그 정민이 소식 듣고 어머님 내려오다 계단에 쓰러진 거 봤어요?
예. 저, 저희는 그날 얘기 기억 못해요.
그러니까 아버님은 그래도 남자니까 내려갔는데 어머님은 그때 고모도 오셨죠?
음. 일단 그 친구분들이 도와줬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분.
예.
그때 어머님 내려오다 쓰러졌어요.
음.
근데 그런 유족을, 대한민국 사람들이 그런 유족을 비난을 해요. 그러고 가짜뉴스를 만들어내. 여기 한강물에 와서 아주 척코 쳐받고서 죽어야 돼. 그 정도 인격들이면은. 그러고 낚시꾼 얘기죠. 저는 그때 인터뷰할 때 낚시꾼도 내가 뭐라고 안 그랬는데, 그, 그럴 수 있다. 지들이 뭐 셋이다. 그런데 보세요, 아버님. 여기 한강에 여기를 자살하러 들어오는 사람이 아까 자살하려면 아버님 자살하려면 한강다리 가서 자살해야 돼요. 여기선 자살 못하는 거야. 난 낚시꾼들 의심 안 했는데 자꾸 갈수록 어 시원하다? 그리고 평형이다? 말도 안 되는 거야. 나 그 사람들 의심 안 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인간적인 사람들이야. 가짜 그러가 보니 저까지 올라갔다 정민이가 그 왔다 갔다 근데 여기가 삼 미터가 넘어요. 저 생각난 그 모서리.
예.
근데 나는 정민이가 그래서 신발이 왜 없어졌나?
네.
저기가 얕아가지고 요 정도 돼갖고 정민이가 저까지 끌려갔나?
음, 음,
그러면서 끌, 저기서 이제 여기가 얕아서 끌려갔으면 신발이 벗겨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저기는 정민이가 여기는 삼 미터가 넘어. 그러니까 정민이 신발은 여기서 없어진 거야. 여기서, 여기서 없어져.
음,
조류로 다 벗겨지지 않아요. 옷도 안 벗겨져요. 그거 사진에 나온 거 믿으시겠어요? 아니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지금
음. 그게 어떻게 해야 그렇게 상태가 될 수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가능한 건지.
서해안 뻘에 갔다가 집 뭉개고 갖고 하면 돼요.
음.
여기 또 해드려요?
아니, 충분히 봤습니다.
예. 네. 그러고 그때 국과수에서 채취해간 날짜의 흙 성분하고 또 정민이가 그 익사 추정하던 날 그 흙 성분이요.
네.
그때도 여기는 여기는 더 뻘였었어요.
음.
배수가 배수가 여기는 그때 더 뻘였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면 들어갔었어요.
예. 예.
걸음 걷기도 힘들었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저기서부터 딱딱해지더라고요.
음.
흙이. 그리고 저까지도 또 흙이 딱딱했다가 오늘은 많이 들어왔네요. 또 뻘이.
오늘이 좀 많죠?
네, 뻘흙이 많이 들어왔어요. 여기까지 들어왔어. 전에는 더 나가서 있어요. 그러니까 국과수가 경사를 잘못했고 조작을 했다는 말이 아니라 아버님 표본이라는 걸로 해서 시료로 샘플을 내주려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 도일 때 습도 몇 프로일 때 외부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 그 시료에 대해서 실험을 했을 때 그게 객관적으로 신뢰성을 갖는 거잖아요.
예. 네. 음. 예.
근데 비 오는 날 실험해놓고 눈 오는 날, 그죠? 눈 오는 날 갖다 놓고 야 이거다 이렇게 해놓고 그럼 눈 오는 날 실험한 사람도 틀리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네.
그리고 겨울에 실험한 거랑 갖고 야 여기는 야 한강은 여기는 다 모래야. 자, 자, 자갈이 또 있네 여기 언덕이야. 그렇게 해놓는데 자갈이 없는 날 와가지고 모래가 또 없는 날이 진흙이 있는 사람이 와갖고 진흙이다 그렇게 하면은 그게 국과수가 잘못한 게 아니라 여기가 마법의 땅이에요.
다, 음.
국과수가 한 나라고 한강이 그래서 시시각각 변하는 거예요. 또 하나, 오 일간 오 일간 보시죠. 자, 보세요 아버님. 한강 수계 중에서 가장 물살이 센 곳 중에 하나가 이곳이에요. 저기 저, 저 뚝섬 있는 데로 와서 직각으로 잠수해서 물이 내려와서 저기서 직각으로 붙여요.
음.
정면으로. 그래서 그 물이 다 일로 내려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저 잠수교 저 가운데가 물살이 이쪽으로 해서 엄청 세게 흘러가야 돼요.
예.
그런데 햇빛 둥둥섬, 서래섬, 달빛광장 이걸 조성하면서 저기서 그렇게 병목 현상이 생긴 거예요, 아버님.
예. 예.
오 차선이 삼 차선을 줄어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물길을 막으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기서 이 킬로미터 전방부터 물이 막히잖아요, 차가. 한 차선.
예, 예.
그러니까 이거 내려가던 물이 저쪽에 부딪힌 애들이 일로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역류하는 거군요.
예, 그래서 역류하는 거예요.
음.
저쪽에서. 저, 그러니까 저쪽에 부딪힌 애들이 역류하고 여기 있는 애들이 세게 가다가 여기 들어오는 애들은 이제 못 넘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민이가 여기서 오 일간 계속 돌았던 거예요. 안 그랬으면은 서해안으로 빠졌죠. 그러니까 정민이는 항상 여기 어디 있었던 거예요.
여기를 안 벗어난 게 맞죠.
네, 그래. 저 설에서 햇빛 둥둥섬 달빛광장 조성으로 인해서 저거 조성할 때도 말이 많았어요.
음.
왜?
네.
한강이 이게 여기가 유속이 엄청 빨라져 버리면은 계속 유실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수계가 저쪽 밑에 가서는 또 엄청나게 빨리 늘어나니까.
음. 예.
그런데 지금 저게 막은 거예요.
음.
여기서 직각으로 부딪혀서 쫙 오던 물이 나가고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막아주니까 이게 병목 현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친 거예요.
그래도 왜 정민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잖아요. 여기서 죽었다 쳐. 죽은 애가 양말을 딛고 왔다 갔다 해서 뻐르를 이겨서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러고요. 가요. 잘 보세요, 아버님. 정민이, 보세요. 익사 추정, 조용하세요. 익사 추정은요. 왜 익사 추정이냐?
예.
폐를 열어가지고, 폐 속에 플랑크톤하고 이물질 그런 물질 성분이 위장이나 폐나 혈액 속에까지 완전히 많이 침투되면요, 풀로 익사거든요.
예. 예.
근데 익사 추정은 뭐냐면은,
예.
왜 익사가 아니고 왜 추정을 했는지 알아요?
예.
여기 물길에 부딪혔다 이렇게 했죠. 그리고 여기서 상처가 난 거라 했죠. 정민이가 기절한 거예요.
음.
저항을 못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보세요.
아, 그래서 추정이다?
이, 그러니까 익사 지점까지 살아서 간 게 아니라 익사 지점까지 어느 정도 기절을 했더니 몸을 저항을 못했다는 게 그래서 추정이 나온 거예요.
예.
아버님 정민이 여기 있어서 못 봤어. 불투명하네. 저 보여요?
누워있을 때 안 보이죠?
저 보여요? 보였어요?
누워있으면 안 보여요.
여기다 두고 못 찾으신 거예요.
예.
아니, 오르막 내리락 하는데 이십 분이나 머문 데가 어디예요?
다 여기죠, 이쪽. 이 강비탈.
그 아버님 여기 와서 정민이 찾는다고 왔다 갔다 하셨죠.
예.
정민이 여기 누워있었던 거예요.
아까 그 장면처럼.
여기는 너무 깊으네. 여기 정민이 누워있던 거예요, 여기서. 여기 길에 누워있는데 아버님 여기서 울고 다닌 거예요, 울고. 정민이 입에 뻘조각이라도 하나 있으면 정민이는 타살당한 거예요.
사후경직은 보통 아버님, 보통 이렇게 수축이, 경직이라는 게 수축이 되잖아요. 보통 이렇게 죽잖아요.
네.
꺼내놓으면 이렇게 하고, 다리는 또 이렇게 되고, 오므라들어요.
예. 음.
경직되고 수축해. 그러면은, 이거 보세요. 죽을 때는요, 죽는다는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죽지? 뻘 조각이라도 입안에 들어갔다 하면요, 살아서 숨 쉬자고 한 거야.
음, 예.
근데 숨을 못 쉰 거야. 왜? 죽는 사람이 왜 뻘을 입에 넣어요? 더 넣어. 왜 여기서 뻘을? 누가 천을 넣으면 입에 뻘이 있죠. 아버님은 그때 보셨어요, 이거. 여기 뻘 있죠? 그죠?
예.
이빨 사이에, 그죠?
예.
요만큼이라도 뻘이 있었다는 거는 눌렀다는 거야. 죽어, 죽어서 수축돼요. 수축되면서 아버님 제가 더 얘기할게. 사람은요, 익사 과정이 있어요. 첫째, 익사를 할 때 숨을 못 쉬어서 뇌에 산소가 안 가서 못 움직여서 죽는 거예요.
예.
그때 제일 먼저 기침을 해요.
음.
여기서 기침, 기침을 하고 입안에 거품이 나와.
예.
오바이트 하면서.
음.
그래서 죽는 거야. 그러면서 죽는 거예요. 죽을 때 반드시 이 거품도 나오고 오바이트도 하면서 약간 그러면서 죽어요. 그냥 물속에서 그렇게 하고. 꼭 그런 건 아니까. 그런데 죽은 사람은 입을 벌리지 못해요. 경직되니까.
예.
근데 조금이라도 의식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숨 쉬려고. 그러니까 이빨 사이에 여기에 검은 조각이라도 이 뻘 흔적이 있었다는 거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문제예요.
음. 만약에 없었다면요.
없었다면은 그러면은 그래서 익사추정이 나와요.
음.
익사추정이라는 그냥 익사면 익사지 무슨 얘기가 있어. 익사하니 익사 끝 하면 되잖아요.
예.
제주도에서 어떤 여성이 죽었는데 그 여성을 했던 부검의가 반드시 그런 게 있어요. 처음에 봤을 때는 익사 같은데 그런데 몸 폐나 위장 속에 플랑크톤을 더 연구하고 난 다음에 익사라고 판정을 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예.
근데 사후에 이 사람이 익사로 다 결론을 냈어요.
음.
처음에는 익사 추정으로 했다가 익사로 결론을 냈어요. 왜?
이 안에 있는 플랑크톤이 너무 너무 많이 퍼져 있다.
음,
외관상 문제가 없었고 타살의 문제도 없었고 플랑크톤이 너무 많이 퍼졌기 때문에 처음에 자기가 입사, 익사 추정이라고 했는데 폐를 열어서 플랑크톤을 찾아봐야겠다.
예, 네,
그렇게 해놓고 결론은 타살의 흔적은 없지만 그러나 폐 속에나 위장이나 몸에 플랑크톤이 너무 많이 퍼졌기 때문에 익사다.
음, 네, 음,
결론 냈어요. 근데 여기는 정민이는 익사 추정이라고 냈다.
예,
그럼 익사 추정 과정이라는 건 정민이가 여기서 익사를 하는 과정에 개입이 들어갔다는 말이에요.
예,
근데 국과수에는 정민, 그럼 제주도 사건 반대로 정민이 폐하고 위하고 혈액하고 검사를 했는데 온통 플랑, 플랑크톤이 다 싼 거야.
예,
내가 전문의라도 자신 있게 얘기하죠.
음, 음.
익사.
왜 그렇게 안 했을까?
그런데 내가 전문이고 내가 국, 검시 전문인데 내가 봤을 때는 얘는 분명 익사야, 익사라고 하면 되는데 왜 유족들한테 익사 추정이라고 헷갈리게 했을까요?
네,
그 전문이라는 사람들이 그 자부심이 있는 분인데 자기 실력 갖고 정말 이번에 국과수 분들이 얼마나 진짜 확실한 일들을 했어요.
음, 예, 네.
그런데 왜 그분들이 제주도 사건에는 익사로 추정되지만은 폐를 열어서 플랑크톤을 관찰해야 된다. 그러고 익사다. 근데 여기 정민이는 익사 과정에서 뭔가 있을지 기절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그 혼미한 상태에서 기절한 상태에서 익사를 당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를 더 조사를 했을 때 나도 객관적으로 백 퍼센트 익사라는 말은 못하겠다.
그 마을이 숨어져 있는, 숨겨져 있는 거네요.
당연 아니 저, 아버님이 전문의면은 한두 번 봤어요?
음, 네,
익사체? 열었는데 아 익사네?
음,
뭐요? 어때? 익사요? 네, 익사 맞습니다. 어, 알았어, 익사. 근데 그 해부에 다 동참했던 분들이 그 익사 추정이라는 단어를 왜 회사에서 무슨 상담을 하고 미팅을 하고 결론을 내야 됐잖아요.
음, 예,
그래 올해 목표는 백억 추정.
음,
그게 말이나 돼.
음,
그 전문의 분들이 하루 이틀 경험이 있는 분들이 아닌데 이런 분들이 왜 익사 추정이라는 말을 해갖고 그렇게 분란을 일으켰을까?
네,
그걸 해보면 그분들이 입수 과정에서 여기 이 과정에서 돌에 의해서 부딪힌 상처가 아닐까. 어떤 어떤 그저 저 그저 검시했던 분 어떤 한 분이 그런 얘기를 또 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에 정민이가 뒤로 넘어져 갖고 그 과정에 기절을 했던지 기절을 안 한 상태였으면 입에 뻘이 들어가 있던지, 뻘이 들어가면 아버님 이거 살해요.
예, 예, 예,
살해 쪽으로 봐야 돼요.
그런데 어쨌든 그러고 여기를 한번 넘어져 보세요.
음.
자기 여기 넘어지면 기절이야. 무조건 기절이야. 뒤로 넘어지면은 안 사는 게 여기서는 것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기 오면 그냥 지나가다가도 뒤로 넘어져 봐. 화장하고.